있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에, 여론조사 하는 거 있죠. 여론조사 하는 것도 어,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하고 이재명 후보 그 나왔을 때도 일방적으로 이재명이 앞선다고 사십 몇 퍼센트 대 뭐 이십칠, 팔 퍼센트 이렇게 조사가 됐었는데 사실은 역전을 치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전산으로 하는 컴퓨터상에서 하는 그 조작하고 실제 각 투표소에서 사전투표를 한 다음에 그것을 지역 선거관리위원회로 옮겨요.
저 아래 아래 텐트로
왜 큰 소리 치는 거야?
시선거관리가 있습니다.
갔나 봐.
거기 옮겨서 사 일 내지 오 일 정도의 기간이 있는데 그 안에 조작을 한 결과가 어, 미리 세팅해 놓은 그 수치하고 안 맞아서 그런 사태가 생긴 것입니다.
너 때문에 열받아가지고.
어, 이상한 투표지 많이 그 얘기 듣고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뭐 배춧잎 투표지니 뭐 일장기 투표지니 그래서 투표지가 연결돼가지고 한 장이 사진이 별도로 있는 것이 아니고 연결된 열 장씩으로 이렇게 묶여져 있는 이런 것이 많이 나오고 그랬습니다. 이런 것은 현장에서, 현장에서 어, 정상적으로 조작을 해온 수치를 맞추지 못해가지고 이제 그런 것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각, 거기 각 그 투표, 투표소, 저는 이제 서울 강서구에 사는데 투표소에 가보니까 일단 투표소에서 선거관리 그 명단을 공개를 안 해줍니다. 그래서 오늘, 어, 여기 선거 그, 그 명부상에, 그 명부상에 우리 동에서는 몇 명이 투표 대상이 하는지를 별도로 발표를 안 해줍니다. 그 열람도 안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거기 선거관리관이라고 그래가지고 한 사람씩 지정이 되어 있는데 그 사람도 지시만 받고 있고 자기의 결정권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왜 투표 대상 인원이 몇 명인지 얘기도 안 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투표 참관인이니까 몇 명이 투표하는지를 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적어도 뭐 한 시간 단위나 두 시간 단위가 이게 지나가면은 그것을 좀 몇 명 투표했는지 좀 가르쳐달라 그러면 절대로 안 가르쳐줍니다. 왜 안 가르쳐주느냐 물어보면은 지역선관위, 저는 이제 강서구입니다. 강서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렇게 지시했다고 합니다. 거기를 확인하면은 여기서, 여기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지시를 해서 일체 알려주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참관인이라 하더라도 오늘 몇 명이 와서 투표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시가 돼가지고 저기 투표 종료가 됐습니다. 종료가 되면은 어, 투표함을 가지고 그 지역 선거관리, 선거관리위원회로 이동을 시키는데 그걸 보니까 투표함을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고 투표함에서 그, 그, 이렇게 떼가지고 갈 수 있는 망태기 같은 거 있습니다. 그걸 또 빼가지고 갑니다. 이게 뭐냐 그러니까 아, 이거 투표함은 여기 놔두는 것이고 또 써야 되기 때문에 투표 결과, 투표한 용지만 담아있는 주머니를 가지고 간다는 겁니다. 야, 뭐 이런 게 있느냐? 그래서 보니까 그 뚜껑을 어떻게 봉하느냐 보니까 플라스틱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봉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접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든지 우리 군대에도 탄약검사한테 탄약을 다 이렇게 뭐 삼백 발이다 오백 발이다 그러면은 그 탄창에 이런 거를 확인하고 거기다가 이렇게 얇은 미농지 같은 거로 붙여가지고 거기다가 관리하는 사람들이 자기 인상에 찍힌 것 그걸 붙이거든요. 그런데 거기는 그게 아니고 거기다가 그냥 이렇게 서명을 하는데 그것이 이렇게, 이렇게 구멍을 막고 있는 거 이렇게 엇갈리게 해가지고 서명을 해 뜯어내면은 확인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걸 못하게 해요. 그렇게 하고 갑니다. 그러니 그걸 가지고 이제 거기 선거관리위원회까지 같이 쫓아갑니다. 경찰과 두 사람을 이렇게 대동을 하고 이제 가는데 가면은 선거관리위원회가 있는 그 오 층인가 육 층으로 올라가는데 뭐 걔네들밖에 없죠. 거기 무슨 일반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소속인 그 지역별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만 있는 어느 방에다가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서 막 자랑해요. 씨씨티비 있다고. 야, 근데 씨씨티비가 있으면 뭐하냐고. 누가 있느냐? 경찰이 와 있느냐? 아니면 일반인이 와서 감시하느냐? 그러면은 자기들만 있다는 겁니다. 그럼 투표를 이틀간 하는데 이틀간 하고 나서 사 일 내지 오 일을 거기다 가만 놔두는데 그 중간에 밤도 있고 낮도 있고 사 일, 사 박 오 일 지나가는데 그걸 어떻게 감시를 합니까? 전혀 감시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때도 밖에서 출입하는 사람들을 감시하기 위해서 뭐 국민이 와서 어떻게 한다, 뭐 한다 해가지고 밤새도록 감시를 해본들 안에서 다 통관리하고 추가 투표하고 해가지고 자기들이 지침 받은 대로 그거를 통관해 간 다음에 가져가니까 밖에서 지켜본들 뭘 하겠습니까? 그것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표를 하는 날, 개표를 하는 날 각 지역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뭐 부재자 투표한 것이며 관내 투표한 것이며 다 이제 당일날 투표한 것이며 해가지고 다 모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의심이 드는 이 사전 투표함은 이미 다 바꿔치기가 되고 통관리가 되고 추가 투입되고 뭐 이런 것이 조치가 완료된 걸 가지고 오니까 거기서 그걸 지켜보면 뭐합니까? 지켜보면 아무 소용이 없고 그 다음에 거기 계수기가 있어가지고 전자식 계수기랑 그래가지고 백 장씩 이백 장씩 해가지고 따라락 해가지고 자동으로 계수가 되는데, 아무리 사-, 동영상을 찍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지켜본들 저절로 숫자가 안에서 그 컴퓨터 전산, 전산 조작이 되어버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백 명당 뭐, 뭐, 뭐 윤석열 대통령 찍은 기호 이 번을 일 번으로 저절로 이렇게 옮겨지도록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해놓으니까 아무리 감시하고 지켜본들 그건 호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설령 어떤 그 선거구에서 이상한 투표지를 발견을 하고 조작하는 현장을 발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대법원에 이제 제소를 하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그것을 제소를 하면은, 고발 고소를 하면은 그것을 육 개월 이내에 할, 어, 그 법에, 그 공직자 선거법에, 공선법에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해본들 뭐합니까? 일단 접수를 안 해주고, 그 다음에 접수를 해도 대법관들이 이 년, 삼 년 뭉개는 건 별것도 아니고 계속 차일피일하고 안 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더 이상 그것을 지체시킬 수가 없다. 이제, 이제 그 너무 비난이 심해지고 이제는 그 판결을 내려야 된다 하는 이런 때가 오면 다 불러가지고 선고를 합니다. 근데 그동안에 그 재판한 그 내용을 보면은 뭐 이상한 투표지, 수많은 증거를 보고 그 민유숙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민유숙 대법관이. 그 여자가 나 이거 안 본 걸로 할게요. 뭐 이러고 간다든지, 여기 천대비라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저기 그 행정처장, 행정처장 하죠. 그 사람이 야, 이거 범인 누구냐? 아니 그 범인을 잡아달라고 지금 대법원에다가 제소한 거 아닙니까?
뭐야?
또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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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 말 걸지 마세요.
그러면 야, 범인도 특정 못한다 그러면서 어떻게
앞에 그
요거
부정선거라고 했냐?
까만
찍으라고?
잡아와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모자, 까만 모자.
응.
정신이 왔다 갔다 놈이요.
아니 그러면 일반인이, 국민이
야,
응.
이렇게 국가기관이
그러니까 상대하지 말라고.
왼쪽, 왼쪽.
조직적으로,
이게 이게 말고 저기 이쪽 이쪽
가운데.
조직적으로
이쪽.
맨 오른쪽.
대법관들도
아니 왼쪽.
태극기.
동원되고 각 지역
까만
모자 쓴 놈.
선관위,
모자, 까만 모자.
예.
중앙선관위, 언론까지 감시를 이런
왔다리 갔다리.
예.
식으로
이게 그냥 아무 소리
응.
짬짬이가 돼가지고 하는데
하면.
조심해야 돼, 나중에.
예.
네이버 그 잡아오려면 그게 재판을 안 하겠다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laughs> 아까 여기 있던 친구야?
그래서
어, 좀 이상하더라고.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나라의, 대한민국의 이, 이 선거라는 것은 이미
응.
윤석열 대통령, 뭐 박근혜 대통령 그때뿐만이 아니고 알고 보니까 여기서 그 에이유엠이라는
택배 선관위 앞으로 뭐 보내는데 선관위 앞으로 보내라 그러면 오잖아, 여기.
예, 그 빨간 천막.
그런 그 세계 그
응, 빨간 천막.
예.
백여, 백여 국에 가까이 연계되어 있는 우리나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주도해서 또 미국의 그런 세력하고 주도해서 국제적으로 부정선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각 지역의 판사들이 각 지역의 그 선거관리위원회를 겸하고 있는 이런 현실에서 밝혀내기가 어렵습니다.
아, 빨간 천막.
근데 하지만은
응.
지금 저기 황교안 그 그분께서 부방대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방대 활동이라든지 시민들이 막 감시하고 하다 보면 그분들도 늘 그것을 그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디선가 게 터집니다. 어디선가 게 발견이 되고 백 퍼센트 완전 무효하는 게 될 수가 없습니다.
물 같은 것도 사갖고 오기 힘드니까 택배로 여기 쏘면 될 거 아니야, 그냥.
여기, 여기 저 관련된 것이
빨간 천막.
예, 예, 예. 아예,
우리나라 국가기관들이나 언론이나 얘들만 그러는 게 아니고
그게 나아. 사갖고 오는 것보다 택배로 그냥,
아니, 저기 생수가, 저기 절 있어요.
정부에까지 관여가 되어가지고
절.
응,
저기, 물통,
하고 있기 때문에,
절 있어.
예, 그, 그 생수 좀 네.
또 중국에 대한 것은 어디선가 또 허점이 생기기 때문에
아, 생수를 거기서 또 오면 된다고?
예.
반드시 그것이 판로가 나고 그리고 문제가 될 수가
음,
아니, 뭐,
있습니다. 또
그러면은 뭐 이제
큰 거,
그리고 우리 국민신당이죠.
커피나 컵라면 그런 것만 보내면 되겠네.
국민신당에서 할 때 김문수
다른 거는 어차피 안 되니까.
예, 예.
후보가 어떻게 됐습니까?
컵라면이나 뭐, 라면이나
김문수 후보가
라면,
컵라면.
당내 세력이 아무도 없습니다.
컵라면을 주로 많이 보내야지.
예,
커피는 사람들이 많이 안 먹으니까.
힘도 없는 그 김재원이가 그 사람하고 그 다음에
예.
아,
저기
커피 보내면 이렇게 한 통만 보내면 한 통, 커피.
저기,
커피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는 이렇게 누가 들고 와도 되고,
예,
그 사람하고 그 나경원 의원
컵라면 같은 거는 등치가 크니까.
예.
정도가 같은
그거 저기
택배 보내도 되고,
세력이고,
쿠팡에서
예,
일체 당내 세력이 없어요.
싸면 싸.
예,
그거, 그거, 그거 저기, 저기 오백 개에도 얼마 안 해, 몇십만 원.
도지사하고 뭐 국회의원 세 명하고 그 다음에 뭐
예.
근데 그렇게 필요 없고 여기는 뭐 몇십 개, 한 오십 개만 있으면 돼.
고영근 그 사람까지 하고 있었지만은 연내 활동을 안 했기 때문에 세력이
예, 그냥 백 개만 있으면 돼요.
그럼 백 개만 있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국민의 신당 그놈들도 전부 부정선거로 당선된 놈들이 당권을 잡고 있고, 그래서 뭐
나도 헌재 많이 그 해봤는데 컵라면이 꼭 있어야 되더라고. 사람들이 오면 그냥, 아니, 거기가
예,
공화정, 뭐, 뭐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공화정 이런 것이 아니고
컵라면 그냥 쭉 이게, 이게 되거든.
예, 맞아요.
가스가 이게 문제, 근데 끓이는 게.
뭐 내각제 총통이니 뭐 내각제 이런 내각제 하면서 그
그래서 부탄가스도 이게 한 박스 정도만 보내면 돼요.
응, 그 오래 쓰니까.
세력이 결탁해서 어떻게 해서라도 국민의당이 뭐
예. 다이소 가면 부탄가스 팔거든요.
이게 내가 또 집회 많이 다녀보니까 제일 저간 게 컵라면이야.
대통령을 당선시켜 이런 데는 관심 없고 당내
예.
아씨, 이거 밥 먹고 나오자니, 그렇고.
당권을 잡는 이런 놈들이 후보를 바꿔치기
이렇게.
그냥 일단은 무조건 <clears throat> 나오면, 아니,
하려다가 국민들의 힘에 의해서 오로지 국민의 힘과
구치소, 예,
나오면 컵라면 준다 이런 인식이 돼야지
그 올곧은
예.
사람들이 부담 없이 나오는데,
김문수 후보 자신의 힘에 의해서 결국 후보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구치소 있을 때 컵을 많이 먹었어요. 구치소 있을 때, 어, 선제도 있을 때.
그러니까 저희들이 노력을 하고 그리고 고상하게 생각하면서 여러 군데서 투표를 하고 또 이렇게 기부를
나도 혼자 가서 오뎅하고 컵라면 많이 먹었지. 근데 이제 오뎅은 힘드니까 안 되고.
이게 날씨가 더우니까, 오뎅은,
일깨워주고 자기 자신 활동을 여러분들
컵라면이 최고요.
예, 날씨가 더우니까,
같이 이렇게 조그맣지만 이렇게
컵라면도 이제 이것저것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막
예, 예,
시위를 해서 하다 보면 결국
큰 거 사발면서부터 해가지고 조그만 것까지.
예, 예.
삶에서 감옥을 하고 도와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또 큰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종류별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큰 거, 중간 거, 그다음에 대왕,
세 가지잖아, 세 가지.
예,
왕뚜껑도 있고,
중짜.
맞습니다.
어.
네, 우리가 예, 신인사 대체병이라고 우리가 노력을 하고 하늘의 뜻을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자, 선거네.
자, 육군 사관학교 삼십육 기 안종화 우리 네, 동진이 고맙습니다. 네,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서 나름 참관인도 하시고 많은 노력을 하셨는데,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안정호 선배님도 말씀하셨지만 대한민국 선거 시스템은 부정선거를 위해서 만들어진 투표 시스템입니다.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부정선거 사실상 숙주가 되어 있습니다. 종주국이 되어 있습니다. 부정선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이런 내용. 네. 자, 이 전 세계적인 문제. 네. 그래서 아까 우리 김규리 여사님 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에게